응.
차라리 바텐더를 하는 게 어때? 바텐더로 술을 마시고 우는광대 로켓을 타고 시간을 버는 거 어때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? 그건 또 아니야?
응.
디나 새해 복 많이 받아.
너 욕할 때마다, 욕하고 싶을 때마다 그런 식으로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오해야, 오해야.
하지 마.
이거 2층에서 온다, 디나.
난 쫄지 않지.
좀 쫄아야 될 것 같은데? 어?
뭐야?
뭐 지나간다. 또 중앙에. 해안가 간 것 같은데?
해안가는
와, 여자애랑 시너지 진짜 좋다.
저 어디서 어그로 끌어? 저에게서 멀어지세요.
이러면은 해독기 하나가 새 건가?
응. 오두막에 해독기 있어.
어? 이게 확실히 이 악세가 세밀로 보면 진짜 너무 이뻐. 호사야 아드 잡고 있는 거 맞지? 어, 저런. 야, 디나 여자아이랑 미쳤는데 너무 좋은데? 우리 여자아이랑 우는광대 할래?
<laughs>
디나 너 여자아이 스킨 없어?
응,
너 그거밖에 없어?
응.
안 됐다. 난 이쁜 거 많은데.
하지만 여자, 아이 캐릭터 자체가 음, 너무너무 안 좋은 걸.
아, 나처럼 귀엽다고? 응?
그래도 초반에 여자애 뽑고 계속 평캔하고 다녔을 때부터 나아졌는데.
음,
그 진짜 평캔 없앤 게 진짜 신의 한 수 같아.
어, 맞아. 진짜. 나 여기 어디야? 여기가 빨리 가요래. 안마리상? 여기 옛날 문에 나 있다. 한 대 맞으면 바로 오셈. 야, 길막! 아유. 어우, 굿. 이게 합체. 이거 하나 끝내버리자, 해독기. 바로 하죠. 굿.
야, 아리야, 엄마 한 손으로는 해독하고 한 손으로 공 던지고 너무 바빠.
<laughs>
야, 양손이 바빠 죽겠어.
굿! 방금 좀 섹시했다.
나잖아. 아, 디나! 저 친구 총 하나 있을 텐데.
내가 너 방금 쓴 거 아니야?
아, 지금 썼다, 총. 치료해줘. 너는 어떻게 이곳저곳에서 잘 나타나는 거야?
나 지금 포워드 치료하고 온 거야.
<laughs> 이것도 같이 구출해야 되겠는데? 아, 그만 밀어, 이쪽으로!
네가 맞아줘야 돼.
뭔가 한참 잘못이 돼버렸어. 뭔가가 말이야. 어라?
뭐야? 와, 나 거울 풍경 진짜 오랜만에 봐. 우와, 우와,
어? <laughs>
우와,
그게 뭔 소리야, 저게?
우와.
우와.